자, 봅시다. 18번입니다. 미안해. 이거 선생님 배고파서 그 뭐야, 비빔면 먹다 흘렸어. <laughs> 나만 신경 쓰네. 자, 하여튼 볼게요. 자, 항상 나눗셈 문제 나오면 우리 검산식 세우자 그랬죠. 그래서 검산식 세워볼게. x4제곱 더하기 x제곱 이거 아니야. 자, 얘를 px로 나누었더니 몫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x제곱 빼기 5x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px라는 식을 내가 qx로 나눴더니 몫이 발생을 할 거고 나머지가 생길 겁니다. 맞지? 이때 p2, q2 구하래요. 맞지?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우선 봐봐. 문제 보면 모든 계수는 정수고 px, qx는 최고차는 모두 1이고 몫이 1인 경우는 제외한대. 그럼 일단 나는 이 값을 구하려면 뭐 너네가 2를 넣어봤겠지? 근데 이 몫을 모르기 때문에 뭐 죽도 밥도 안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봐봐. 얘가 나머지가 2차니까 아, 얘가 3차인 건 알겠어. 얘가 1차니까 얘가 2차인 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는 3차고 몫은 1차가 돼야겠네 그러면. 오케이? 자, 그러면 미지수를 세우면 너무 많잖아. 맞지? 근데 얘를 어떤 관점에서 보냐면 얘를 넘겨버려요. 좌변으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 x4제곱 빼기 5x가 되고 얘가 px 몫이 되거든. 이렇게. 그럼 이 뜻이 뭐냐면 우리 이렇게 해석하잖아. 인수분해. 왼쪽에서 오른쪽 하는 인수분해라고 하잖아. 곱의 형태로 나타내는 거 맞지? 그래서 얘 인수분해하면 x로 묶어봐. 그럼 x세제곱 빼기 5라서 얘가 1차고 얘가 3차니까 아, px가 얘가 되시겠네. 요 놈이 px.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자, 마찬가지로 밑에도 px가 우리 x세제곱 빼기 5라고 구했죠. 얘는 qx 곱하기 몫의 나머지가 얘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를 넘겨. 그럼 얘는 x세제곱 플러스 3x는 qx 곱하기 몫이 될 거야. 이해되나? 그럼 얘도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맞지? 인수분해하니까 x로 묶으니까 x제곱 더하기 3. 따라서 아까 qx가 2차라 그랬죠. 2차. 그래서 얘가 2차니까 얘가 qx가 되겠네. 이해되나요? 그래서 우리는 px, qx를 다 구했어. 그래서 p2느니까 2느니까 8 빼기 5라서 8 빼기 5 맞지? 3. 자, 그 다음에 q에 2느니까 7. 그래서 18번에 3 빼기 7 하니까 잠깐만, 나 뭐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잠깐만, 뭘 계산 잘못했지? 넘어가니까 플러스 5x. 아, 플러스 5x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이거 플러스 5x인데. 선생님 <laughs> 밤이라서 좀 정신줄 났나봐. 지금 새벽이라. 미안해. 여기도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13 빼기 7이구나. 그래서 6이 되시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clears throat> 하여튼 그래서 좀 잘 좀 정리하세요. 이 개념. 아, 얘는 3차고 얘는 2차인데 얘를 넘겨서 인수분해 하니까 3차, 1차가 이렇게 이쁘게 나와. 왜냐하면 이런 문제가, 이런 조건이 나와 있어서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시 한번 잘 정리해.